자, 동사 플러스 분사 한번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분사가 뭔지 조금 알아봅시다. 분사라는 건 동사에 ing를 붙이거나 혹은 동사에 ed 혹은 동사의 변형, 아예 이제 당 동사를 아예 변형시켜서 과거 분사로 이제 만드는 것도 있죠. 이렇게 동사에 무언가를 더해줘 가지고 더해주거나 변형시켜줘 가지고 이제 형용사나 혹은 부사를 만드는 걸 우리가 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음, eat는 먹다예요. 근데 거기에 eating에서 ing를 붙여요. 그러면은 얘는 형용사도 될 수 있고 분사, 아, 부사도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되느냐? 뭐 형용사가 되는 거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음, the baby eating cookies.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먹는으로 바뀝니다. 쿠키를 먹는 아가 이렇게 이제 바뀌죠. 동사에 eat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뭐뭐 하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부사도 만들 수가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I watch TV. 나는 티비를 봐요. Eating breakfast. 아침을 먹으면서, 뭐뭐 하면서 라는 부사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사라는 것은 분사라는 것은 동사에 이제 ing를 붙여서 먹는 니은 받침의 형용사나 뭐뭐 하면서 라는 부사를 만드는 걸 우리가 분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 형용사는 안 할 거고요. 이 형용사는 우리 준동사 순기초, 준동사 승기초 했으면 우리가 배웠을 거예요. 자, 오늘은 부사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 겁니다. 이 부사 한번 가볼게요. 요거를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부릅니다. 분사가 부사절 역할을 해주는 걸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요. 자, 말이 어렵고 뭔가 이거 만들어지는 스텝들도 있는데 요렇게 이제 자세히 하면은 이거를 거의 선생님이 한 시간 강의해야 돼요. 어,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러지 않고요. 오늘은 이제 이 분사 구문을 간단하게 이제 해석하는 방법을 배워볼 겁니다. 이 분사 구문요. 자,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분사의 종류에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현재 분사와 동사에 ing를 붙는 현재 분사와 이제 과거 분사 ed를 붙이는 규칙형과 아예 형태가 바뀌는 어, 불규칙형이 있었죠. 자, 요거 두 개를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느냐를 공부를 해볼 겁니다. 예를 들어서 amaze. 자, amaze는 남을 긍정적인 의미로 남을 놀래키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우리는 뭘 만들 수 있어요? amazing을 만들 수도 있고요. amazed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amazing 요런 의미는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 이라는 뭐라고 하죠, 이거를? 음, 능동 의미라면 ed를 붙이면 뭐뭐 되어진, 뭐뭐 함을 당한 요런 이제 수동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요 자, 이제 ing와 과거 분사의 의미는 알았죠. 그러면은 얘를 이제 분사 구문으로 이제 가져갈 거예요. 자, 그거 예문들은 우리 한번 수업 따라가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지금 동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명사 설명어 자리. 요 자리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형용사가 들어가는 걸 공부했다면 이번에는 이제 분사가 들어가는 거, 이 자리에 분사가 들어가는 걸 공부해 볼 겁니다. 자, 동사 또 찾아서 체크해 주세요. He stood. 자, 그는 섰다. 끝났죠? 그는 섰다. 자, 그는 섰다. 이게 끝나요. 근데 여기에 갑자기 ing가 왔어요. 자, 섰다는 이 stand라는 동사는 뒤에 뭐 다른 게 딱히 필요가 없는 일형식 동사예요. 일형식 동사예요. 근데 갑자기 ing가 나왔는데 여기에 명사 자리일까요? stand 뒤에? 아니에요. 명사 자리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뜨는 여기에 있는 ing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동명사가 아니라 얘는 아, 부사구나. 부사구나. 얘는 이제 부사예요. 꾸며주는 말이에요. 그 선생님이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해서, 뭐뭐 한다면 요 셋 중에서 웬만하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어, 맞습니다. 자, 근데 요거 언제 생각하냐고요? 요거 언제 생각하냐고요? 모르겠으면 one tool로 가세요. 뭐뭐 하면서로 가시면은 웬만하면 맞습니다. 그래서 ing 붙이면은 웬만하면 뭐뭐 하면서 one tool로 가고 조금 이제 내가 해석에 어, 뭔가 이제 잘하게 됐다 하면은 뭐뭐 해서라는 해서 만약 뭐뭐라면 뭐뭐 한다면. 요 정도, 요 세 개 정도 내가 익숙하면은 요 세 개 돌려가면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는 읽었다. 그는 읽었다. 아니, 그는 섰다. 책을 읽으면서 by the building, 그 빌딩 옆에서. By는 전치사로서 뭐뭐 옆에라는 의미도 있다는 거. She lay watching stars on the roof, rooftop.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사 찾아줬어요. lie는 얘도 마찬가지로 일형식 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뒤에 명사 자리가 아니에요. 자, 명사 자리 아니에요. 동명사 아니에요. 뭐뭐 하는 것 아니란 소리예요. 그럼 이 ing는 뭐야? 아, 얘 부사구나. 어떻게 해석하랬지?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랬어. 그녀는 누웠습니다. Watching stars. 별들을 보면서 on the rooftop. 어디에서? 옥상에서. 전치사 명사구는 마찬가지로 가로로 가둬주시면 해석이 조금 더 쉽죠. The singer walked singing her song. 자, walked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일형식 동사로서 뒤에 명사 못 와요. 얘는 뭐예요? 그러면 아, 얘 부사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라 했어, 선생님이. 가수는 노래 부르면서 그녀의 노래를 노래 부르면서 걸었다. 자, 여기에서는 공통적인 거 보이시나요? 보이셔야 하는데 여기에서는 ing, ing, ing 요거 다 동사 뒤에 뭐가 왔어요? 어, 잘 안 보이네. 동사 뒤에 뭐가 왔어요? 현재 분사가 왔어요. 요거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죠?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라고 그랬어요. 자, 근데 뒷문장은 뭐가 왔어요? Excited라는 뭐가 왔어요? 과거 분사가 왔네. Sat이라는 동사 뒤에 excited라는 과거 분사가 왔어요. 자, excite는 무슨 뜻이에요? 남을 흥분시키다, 신나게 만들다. 이런 의미를 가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exciting 하면은 뭐뭐 하게 하는, 뭐뭐 하는 요런 의미를 가지죠. 흥분시키는 요런 의미를 가져요. 자, ing는 뭐뭐 하는 이란 능동의 의미를 더해줘요. 그래서 흥분시키는 이란 의미라면 excited라는 과거 분사는 뭐뭐 되어진, 뭐뭐함을 당한 이란 뜻을 가진댔어요. 자, 그러면은 흥분시킴을 당한 무슨 뜻이에요? 흥분된 이죠. 흥분된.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she sat, 그녀는 앉아 있었어요. Excited, 흥분된 상태로 이렇게 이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흥분되어서. 자, 뭐뭐 되어서. 자, 그 마술사의 퍼포먼스 연기에 의해서 흥분되어서 흥분된 상태로 그녀는 앉아 있다. He stood surprised by the sudden applause. 자, 그는 그는 서 있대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뭐가 나왔어요? 피피가 나왔어요. Surprised도 마찬가지예요. Surprise는 남을 놀래키다라는 동사죠. 여기에 surprising 나오면은 남을 놀래키는이에요. Surprised 하면은 어, 뭐뭐 되어진, 뭐뭐함을 당한이죠. 여기 ing는 뭐뭐 하는. 자, 당한이에요. <laughs> 선생님 글리, 글씨체 좀 어, 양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놀래켜진, 놀래킴을 당한에서 이제 놀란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he stood, 그는 서 있었다. Surprised, 놀라서 서 있었다. By the sudden applause. 자, 갑작스런 박수에 의해서 놀래켜진 상태로 놀라서 그는 서 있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The artist painted inspired by the sunset. 자, inspire는 영감을 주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영감 받은 상태로라는 뜻이죠. 그 아티스트는, 작가는, 그 예술가는 painted, 칠했대요, 그렸대요, inspired, 영감을 받아서, 어, 뭐뭐 되어서, 영감을 받아서, 누구에 의해서, 일몰에 의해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뒤에 세 개는 이 뒤에 세 개는 어머 이 뒤에 세 개는 동사 뒤에 과거 분사 뭐뭐 되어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